그리고 이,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대통령님은 반드시 거부권을 행사하셔야 됩니다. 이거요. 불법 점검, 점거에도 손해 묻지 말라니. 노란봉투법. 이, 이거 여러분 말 안 돼요. 여기서 볼까요? 소, 노조 파, 파업 따른 손해배상 주요 사례. 코레일 백오십억, 뭐 케이씨 삼백일억, 뭐 이런 건데, 전면파 뭐 이렇게 오십일억 확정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불법 시위를 해서 손해를 입어서 민사를 갈기지 못하게 하면 전 사람들이 뭐가 무서워서 불법을 안 하겠어요. 뭐 점거하고 공장 점거하고 공장 점거하고 해서 공장이 안 돌아가게 하고 파업할 사람 하고 안 할 사람들은 안 하고 또 공, 공장 돌아가야지. 지들이 여러분 백 퍼센트 노동자들을 다 꼬시지 못했으면 그냥 지네 노조원들끼리만 파업을 하든지 나머지 사람은 일하는 걸 왜 막아? 뭐 입구를 막고 뭐 불법 시설 점거하고 도크를 점거하고 뭐 음? 파워크레인 이런 거를 점거하고 그러면서 어마어마한 손해를 끼치고 그래놓고서 손배소를 안 당한다? 근데 손배소를 안 당하게 아예 법으로 만든다? 이거는 노란봉투법 여러분 정청래가 정, 누가 했지? 누가 추구했죠? 이거 추진요? 정의당 쪽에서 했죠? 정청래 의원이 추진하는 거는 그, 그쪽이고 방통위 쪽 그, 그거였죠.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쪽 이사를 뭐 시청자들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뽑는 거, 사장 추천권은 그게 갖는 그쪽에서 가져가는 거, 노조나 이쪽으로 가져간 시청자위원회 이런 거로 하는 게 정청래 의원의 아니었고, 이거는 이거 누구였더라? 이게 이게 노란봉투법을 지금 심상정하고 정의당에서 손을 들었고 하자고 얘기를 했었고, 더불어민주당이 오케이 밀어붙여버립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민생 입법과제 육 대 여섯 번째 과제로 이렇게, 그리고 이재명도 이제 밀어붙이자고 하고 있고, 응? 재산권 과도한 침해, 이게 당연한 거죠, 여러분. 당연한 겁니다. 노란봉투법 통과되면 대한민국 완전히 파업공화국 되고, 어, 카르텔들, 노조가 카르텔화되고, 우리한테도, 우리도 이권 나눠 가집시다. 그 정도가 여러분, 어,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자, 이 얘기는 반드시 해드리고, 노란봉투법 이거, 어, 절대로 막아야 된다.